시편 구십육 편, 칠 편은 끊임없이 하나님이 반드시 마지막 이 종말때에 오실 것이니 성도는 깨어있으라, 그리고 우상 숭배하지 말라 계속해서 말씀하셨고, 오늘 마지막에는 그 말세를 살아가는 성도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다면 여호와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하라. 이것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메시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중심으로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를 사랑하고 악을 미워한다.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 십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그가 그의 성도의 영혼을 보존하사 악인의 손에서 건지시느니라. 아멘. 이것을 서두를 좀 다르게 바꿔보면, 만일 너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악을 미워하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죠. 그러면 제가 여기서 중요한 질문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여호와를 사랑하는 것의 반대의 개념이 무엇입니까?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안 사랑하는 것입니까? 그것도 맞을 수 있겠지만 좀 더 분명하게 한다면 자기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사랑하지 않는 것의 반대 개념은 자기 사랑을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의 이 믿음과 우리의 지성이 하나님께 완전히 붙들리지 않으면 우리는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이게 죄의 영향력이죠. 이것이 어떻게 우리의 삶 가운데 드러납니까? 그것은 잘 들으셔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지배받지 못하면 자기 중심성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어떻게 나, 삶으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그것은 자기의 눈에 옳은 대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눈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자기를 지극히 사랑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은 광야 세대, 그 사십 년 동안 광야를 살아갔던 이 일 세대를 그렇게 평가하고 계세요. 우리 성경 신명기 십이 장 팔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팔십일 페이지 신명기 십이 장 팔 절 말씀.
신명기 십이 장 팔 절 말씀 함께 봉독하십니다. 시작. 우리가 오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하였거니와 너희가 거기에서는 그렇게 하지 말지니라. 아멘. 여기에서는 각기 소견대로 했다. 눈에 보기에 옳은 대로 너희가 살았다, 이것입니다. 이것이 광야 사십 년을 정의하, 정의하시는 하나님의 평가예요. 예전에 제가 므리바 사건을 말씀을 드렸죠. 그 물이 없어가지고 하나님께 원망 불평하는 일이요. 이것이 광야 생활 서두에 처음에 있었던 일이 있었고, 그리고 광야 사십 년 말미에 그 일이 한 번 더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광야 사십 년을 므리바로 명명하시면서 그 모든 일들이 하나님을 불신하는 삶이었다라고 하나님이 정의하시죠. 그것을 다르게 어떻게 표현하십니까? 너희가 여기에서 각기 소견대로 살았던 삶이었다. 니들 눈에 보기에 좋은 대로 삶을 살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거기에 들어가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는 그렇게 살지 말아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살라는 말씀이냐? 눈으로 한번 보세요. 십이 장 이십팔 절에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는 것입니다. 삼십이 절에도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일 점 일 획도 가감하지 말고 그 뜻대로 살아라. 이것이 자기 중심성에서 자기 눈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에서 벗어나는 일이요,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의 증거가 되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사기의 이 내용들을 다 아시죠? 자기 소견대로 살았던 그 시대를 어떻게 정의하고 있습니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마지막 장 마지막 절에 왕이 없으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그죠? 내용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죄를 지어요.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세요. 그런데 이러한 패턴이 계속해서 사이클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죄가 끊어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요? 자기 눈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그 불신앙이 있는 세대의 특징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보면 다 아시잖아요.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하면서 삼 장 이 절 첫 번째 그 특징을 이야기하는데 그것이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어떤 의미를 갖느냐? 자기 유익을 위하여 집착하고 사랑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밖에 없어요. 그런데 너무 놀라운 것은 그러한 자기 사랑을 행하는 자들이 하나님을 아느냐 모르느냐, 하나님을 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 절 말씀에 이런 표현이 있죠. 쾌락 사랑하기를 하나님보다 더한다고. 그죠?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쾌락을 사랑하는 것을 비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사실 이것은 비교하는 것이 아니죠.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사랑에는 회색지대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보다 쾌락 사랑하는 것이 더 우위에 있다, 더 절대적인 위치에 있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를 다닌다 할지라도, 예수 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입으로 사랑한다 할지라도, 입으로 표현한다 할지라도, 실제적으로 우리의 삶의 방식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는, 정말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살아내는 것이 아니요, 자기 사랑에 완전히 올인되어서 살아가는 그 세대의 특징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소결론을 맺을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의 반대 개념은 자기 사랑이에요. 이것은 자기 중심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사람들의 특징은 자기 눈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이며, 그 눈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의 모든 열매가 무엇입니까? 악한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약과 신약에서 여일하게 말씀하고 있는 메시지예요. 그러면 두 번째, 무엇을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을 사는 것일까? 어떻게 살아야 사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이겠습니까? 첫 번째는 그 뜻대로 사는 것입니다. 자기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 예수님이 뭐라 그러셨어요? 요한복음 사 장 사십삼 절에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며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그 고통 앞에서 정말 핏방, 아니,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하나님 앞에서 씨름하며 기도하셨던 제목이 무엇입니까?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그러면 성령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로마서 팔 장 이십칠 절에요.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의 뜻이 다를 수는 없죠. 하나의 본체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 안에서 서로 순종하고 복종하시면서 그 뜻을 이루시는 분들이 오늘도 우리에게 그 뜻을 따라서 살기를 원하시고 그 본을 성육신하신 예수님께서 보이시고 그 이후에 성령께서도 그 뜻대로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서 회심한 바울이 자기를 소개하는 서신서에서 뭐라고 합니까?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에베소서, 뭐 디모데 전후서 일 장 일 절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혹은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런 표현이 있어요. 이것이 무슨 뜻입니까? 내가 이전에는 하나님을 안다 할지, 안다 했지만 사실상 그것은 내 중심성을 가지고 내 뜻대로 살아가는 인생이었으나 예수로 말미암아 회심한 이후에는 그 인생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부름을 받았고 이제는 그 뜻에 따라서 복종하는 삶을 사는 성도 되었다. 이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한다, 이것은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표현이 되는 것입니까? 그 뜻에 따라 일 점 일 획도 가감 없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네, 그 뜻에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한다라는 것에 증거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표현이 되는가? 무엇을 지향하며 사는 것인가에 대한 것을 마지막으로 나누고 제가 결론을 맺겠습니다. 오늘 시편 본문 어, 다시 보시면 십 절에 여호와를 사랑하는 너희여 악을 미워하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악을 미워하는 것이죠. 여기서 미워하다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싸네라는 뜻입니다. 싸네. 이 표현이 아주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표현이 굉장히 복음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라반이 리브가를, 그 이삭의 아내 될 리브가를 축복하는 그 내용에 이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표현 들어보셨죠? 네 원수의 성문을 취하게 될 것이다. 들어보셨죠? 한번 우리 찾아볼까요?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 삼십삼 페이지에 있습니다. 삼십삼 페이지, 구약성경 삼십삼 페이지 이십사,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함께 봉독하십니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예, 이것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여기서 원수가 우리가 시편 구십칠 편 십 편에서, 십 절에서 보았던 미워하다라는 뜻하고 똑같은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미워하다, 싸내라는 거예요. 원수. 그러면 이것이 도대체 무슨 뜻인가? 이것과 거의 유사하게 표현된 에, 내용을 좀 앞장으로 넘겨서 좀 찾아볼게요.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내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아까는 리브가에게 라반이 축복했던 내용이라고 한다면 이것은 하나님이 믿음으로 이삭을 바쳤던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또한 약속의 말씀이에요. 똑같은 얘기예요. 너의 씨가 번성할 것이고 너의 후손이 그 원수의 대적의 성문을 취하리라. 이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실제적으로 이 당시에 어떻게 실현이 됐습니까? 그들이 가나안 땅에 하나님을 반역하고 불신하는 모든 대적을 밀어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의 땅, 안식의 땅을 취하는 것으로 표면적으로는 성취가 되었죠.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님께서 원수의 성문을 취하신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그 사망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휘두르는 모든 마귀의 권세를 십자가로 단번에 주님이 박살을 내시고 그분을 믿고 따르는 성도로 하여금 참으로 안식이 있는 그 하늘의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얻게 하실 것이다. 그래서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예수로 말미암아 뭘 얻어요? 진짜 복을 얻는 일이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통해서? 악을 미워하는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원수의 성문을, 그 대적의 성문을 취하는 것을 통해서 그것을 이루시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시편 구십칠 편 칠 편, 구십칠 편 십 절에서 악을 미워하는 것은 어떤 말입니까? 예수님께서 모든 악한 마귀 권세를 그 십자가의 능력으로 박살내신 것, 그 복음을 믿고 복음을 온전히 따라 사는 것을 지금 우리 모든 성도에게 요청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 그냥 추상적인 개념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고 그 복음을 믿고 그 복음대로 이 말세에 사는 성도가 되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라, 악을 미워하라, 이것이 다른 뜻이 아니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나타난다고요? 그 말씀 일 점 일 획도 가감없이 순종하는 삶으로 나타나는 것이요, 또한 말씀 자체이신, 복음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믿고 살아가는 성도로 이 말세를 살아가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십칠 편은 끊임없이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깨어있으라, 우상 섬기지 마라, 예수 잘 믿어라. 다른 얘기가 아니죠. 정말 이 마지막 때에 주님 언제 오실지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러나 시대를 보면 아, 비가 오겠구나. 우리의 기상을 보면서 분별하듯, 아, 오늘은 날씨가 좋겠구나, 춥겠구나 예측을 하듯, 이 시대가 흘러가는 것을 보면서 아, 주님 다시 오실 때가 다 되었는데 내가 과연 어떻게 살까? 정말 경각심을 가지고 이 때를 하나님 보시기에 참 아름다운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음으로 우리 주님 오실 날을 진정으로 예배할 수 있는, 그리고 주님께 칭찬받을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